안 돼! 내 개를 돌려줘! 삼식아! 삼식아!
꼬마야, 네 강아지는 내가 데려가마. <laughs>
안 돼! 데리고 가지 마!
이 녀석, 살려줬으면 됐지.
삼식아!
뭘 도발해?
안 돼! 제발 돌려줘!
헤, 별것도 아닌 게.
안 돼! 안 돼! 삼식아!
삼식아, 내 반드시 너를 꼭.
강한 빛을 쏠고 나서 정신을 잃은 듯 깨어나니까 우리 강아지가 없어졌어요.
음,
정말 끔찍한 일이에요. 잃어버린 우리 강아지를 꼭 찾아주세요. 부탁이에요.
음.
그, 그리곤 우리 멍멍이가 없어졌어요. 아직도 제 주위에 그놈이, 그놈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무서워요. 제발 찾아주세요.
걱정 말아라. 내가 반드시 되찾아주마. 음, 내 꼭 약속하마. 지난 몇 년간 노란색 외계인의 출몰 지역을 따라 난 전국을 누볐다. 노란색 외계인은 부산에서 시작하여 점차 북상하여 나타나고 있었다. 출몰 경로와 시간들을 계산하여 외계인이 다음에 나타날 곳을 드디어 계산해낼 수 있게 되었다. 그리고 나는 지금 그곳으로 가고 있다. 삼식이, 나의 사랑하는 강아지. 삼식아, 너를 꼭 다시 찾아내고 말겠다. 음, 여기란 말이지. 아니, 많이 본 듯한 이, 이곳은... 어, 멈춰라! 이 못된 외계인! 꼼짝 마!
다, 당신은...
에? 너, 너는...